드디어 구월이 됐습니다. 요즘 좀 시원하십니까? 네, 아, 아닌가요? <laughs> 대구는 여전히 덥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요즘은 밤에는 조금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혹시 요즘 넷플릭스 아시죠? 넷플릭스. 거기 영화 좋아하십니까? 요즘 제일 인기 있는 영화 혹시 아십니까? 어, 아시는 분도 계시네, 계시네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고 이제 어, 딱 떴습니다. 만화 영화입니다. 만화 영화. 만화 영화 애니메이션이죠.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해졌습니다. 재미도 있고, 그리고 저 내용 중에 보면은 이제 서울이나 서울의 아주 뭐 북촌마을이나 뭐 저기 타워, 남산 타워도 나오고 아주 우리나라를 사실적으로 묘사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한테 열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저기 나오는 캐릭터 중에 또 이제 더피라고 있습니다. 더피. 한번 그 다음 장 한번 보여주겠, 보여주시겠어요? 네. 자, 저 호랑이죠. 더피. 더피고 위에 호랑이 위에 보면 까마귀가 서씨라고 하는데, 저 이제 저 두 캐릭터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저 캐릭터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나라 전통 민화 중에 호작도라고 있는데, 저기 호랑이와 까마귀 거기에서 따와가지고 쟤들이 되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저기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쟤들하고 비슷하게 생긴 또 저게 있습니다. 우리 영상 하나 틀어주시겠어요? 아니요, 이거 말고 이건 조금 이따 해주시고 영상이요, 영상. 네, 뉴스 하나 잠깐만 보고 갈게요. 네. 어, 광고는 지나가 주시고 소리가 안 나오는데. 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지핀 흥행 열기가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어지면서 올해 박물관을 찾은 관람객이 역대 최다 기록을 세울 전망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이달 이십오일까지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은 관람객은 사백십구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한 해 동안 박물관을 찾은 관람객 삼백칠십팔만 명을 훌쩍 넘는 수치인데요. 박물관이 케데헌의 흥행 수혜를 톡톡히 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문화에 관심을 가지는 외국인이 늘어나면서 영화에 등장하는 호랑이나 까치 캐릭터 굿즈를 사기 위해 박물관 오픈런 현상이 이어졌고요. 지난달 기준으로 하루 평균 이만 사천 명이 박물관을 찾은 걸로 집계됐습니다. 연간 관람객이 사백만 명을 넘긴 건 이천이십삼 년 이후 두 번째인데요. 현재와 같은 추세라면 천구백사십오 년 박물관 개관 이후 처음으로 오백만 고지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이 우리나라 중앙국립박물관조차도 이 영화 하나 때문에 지금 들썩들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 아까 피피티 마지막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거기 영화에 나오는 이제 캐릭터 이제 그 세 명의 여자 여자가 이제 팝, 팝 가수들이 있고요. 거기에 반대되는 가수들이 남자 가수들이 있는데 이제 저, 저렇게 다섯 명입니다. 얘들이 이름이 사자보이스입니다. 사자보이스. 근데 이제 저 중간에 제일 중간에 있는 저 사람이 리더입니다. 리더. 근데 저분의 이름이 바로 지금 설교하고 있는 저와 이름이 같습니다. 진우입니다. 진우. 그래가 제가 요즘 되게 바쁩니다. 여기저기 <laughs> 불리다니라 되게, 되게 바쁩니다. 그래서 네, 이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게 부족한 사람이 서 있는데 항상 이제 목사님께서 매월 첫 주에 제가 이제 오후 예배 설교를 하는데 저는 이제 한 매월 마지막쯤, 마지막 주쯤 되면은 불안불안합니다. 이제 다음 주 되면 <laughs> 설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스트레스입니다. 한 주 내도록 오후 예배 때 이렇게 어른들 앞에 서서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진짜. <laughs> 뭐 여러분도 뭐 하여튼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찬양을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찬양을 너무너무 많이 듣고 또 많이 좋아하고 많이 하기도 하고 연주도 하고 이래서요. 찬양하는 데는 정말 자신 어디서든 잘할 수 있고 자신이 있습니다. 어느 날은 이제 어머님께서 저희 어머님께서 한 번은 말씀하시는데 네가 찬양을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고, 뭔 줄 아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리니까 어머님께서 어릴 때 되게 찬양을 많이 불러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들으니까 되게 어머님한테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평생 할 수 있는 그런 찬양의 기틀을 이제 아주 애기, 갓난애기 때부터 어머님께서 수시로 틈틈이 찬송가 불러주시고 복음성가 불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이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앞에만 서면 너무너무 작아집니다. 너무너무 <laughs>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성경 주, 이제 말씀 준비를 해보면 너무 짧아요, 항상. 하, 너 생각보다 너무 짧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좀 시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 색소폰 연주도 막 하고. <laughs> 그래가 이제 지난주에도 아, 이번에도 안 되겠다, 색소폰 연주를 한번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금요일 날은 이제 연습을 막 하다가 갑자기 악기가 이렇게 하는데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밑에 음이. 그래 어 이상하다 이러면서 확인해 보니까 이게 거기 뚜껑을 덮는 그 가죽이 좀 찢어져 가지고 밑에 음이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 이제 에이에스를 맡기러 딱 가니까 마침 주인 아저씨가 없는 거예요. 출장 가시고. 그래 하, 어떡하노 하다가 이제 금요 이제 토요일 날 이제 가야 되겠다 싶어서 어제 갔는데 어제 이제 가니까 아저씨가 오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어쩔 수 없이 이제 맡기고 이제 내일 찾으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연주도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설교가 짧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네, 오늘 오늘 성경 말씀 백이십육 편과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을 너무너무 유명하고 또 잘 아는 그런 성경 말씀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가, 하나님한테 사랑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이런 것들을 짧게, 아주 짧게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뭐 위시 리스트라고 할까요? 뭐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하고 싶은 거. 죽기 어, 버킷리스트라고 하죠. 네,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그죠? 버킷리스트의 의미는 원래 뭔지 아시죠? 원래 이제 죽기 전에 해보는 거죠. 옛날에 사형수, 이제 사형수들한테, 옛날에 이제 사형수들은 교수형을 처했죠. 이제 목매다는 거. 그래서 이제 바게스 버킷이죠. 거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목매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냐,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게 이제 버킷리스트인데, 혹시 버킷리스트 있으신가요? 아마 여러 가지 버킷리스트가 있을 겁니다. 뭐 집이 없는 사람은 자기 이름으로 된 집을 갖는 것, 이런 것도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해외여행을 안 다녀본 사람은 해외여행을 가가지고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것도 한번 뭐 그런 풍경을 경험해 보는 것, 이런 것도 버킷리스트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외롭지 않게 마음을 나누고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이런 것도 버킷리스트일 수 있고, 안정된 삶이나 또 새로운 경험이나 깊은 관계에 대한 바람, 이런 게 버킷리스트일 수 있습니다. 어, 단순한 욕심일 수도 있고 또한 또는 더 나은 삶을 위한 가치 추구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어떤 복, 복을 꿈꿉니다. 기쁨이 넘치는 삶, 사랑받는 삶, 열매 맺는 인생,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은 숭고한 삶의 가치를 담은 복이 수고의 열매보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심에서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 정말로 가치 있는 기쁨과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의 원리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는 저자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시편 백이십칠 편은 솔로몬이 지은 시, 시입니다. 저자들은 상황도 다르고 두 시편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로 뭉쳐 이렇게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육 편은 회복의 감격 그리고 시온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고요. 백이십칠 편은 참된 평안과 열매, 사랑받는 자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시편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참된 기쁨과 가치 있는 삶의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회복의 기쁨을 만듭니다. 우리 백이십육 편 일 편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자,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날입니다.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죠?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것이 꿈인가 생신가 이렇게 기억해, 기억하여 둔 순간이 있을까요? 있죠. 맨날 꼴찌 하다가 우야다가 갑자기 성적이 팍 올랐을 때, 그죠? 공부를 제대로 못했는데 마침 공부를 했는데 그 시, 부분이 시험에 딱 나왔을 때, 그때 그럴 때도 있을 수 있고, 또 실수로 찬 공이 골로 들어갔을 때, 이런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그죠? 하, 그때 진짜 기적 같았어요, 그죠? 사 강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도 그랬고, 이천팔 년에 베이징 올림픽에서 이승엽 선수가 그 전만 하더라도 계속 스트라이크아웃 당하다가 팔 회 말에 역전, 어, 역, 역전 아닌데 하여튼 스리런 홈런을 치면서 했던 그 순간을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런 순간들은 정말로 꿈 같은 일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에서 돌아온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셨기 때문에 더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이, 그런 고백이 절로 나오게 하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망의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회복될 때 그들의 마음은 웃음과 찬양으로 가득 찹니다. 그 기쁨은 외적인 변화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편이 되셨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참된 기쁨은 상황이 아니라 누구랑 함께하는 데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서 참된 기쁨이 시작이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믿음의 씨앗은 눈물로 심지만 바로 열매는 기쁨으로 거둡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이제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믿음의 길마다 때때로 눈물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어떻죠? 절대로 헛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그 눈물을 반드시 기쁨으로 변화시킵니다. 기도하고 인내하고 섬기고 때로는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수고 위에 은혜의 비를 부으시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우리의 열매는 기도의 눈물을 통해서 자랍니다. 우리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심고 기도의 눈물로 자라게 할 때 반드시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맡기면 끝없는 사랑이 부어주십니다. 우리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한번 볼까요? 백이십칠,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네, 이 절도 같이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면서 또 학생들은 공부도 하고 또 우리 어른들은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애써도 마음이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멀리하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은 불안하고 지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잠을 자는 동안에도 큰 복을 주십니다. 값없이 대가 없이 주시는 복입니다. 우리 존재만으로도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은 끝이 없고 끊임없이 부어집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자신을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평안과 사랑이 우리 삶에 흘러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또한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또한 친구 관계에도 또 모든 성도들 간의 관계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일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떨 때 가장 기뻐하실까요? 우리 성경 말씀에 바로 그 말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잠깐 한번 볼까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네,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 하시죠? 거룩함이라고 하시죠. 여러분들 거룩한 것이 무엇이죠? 거룩한 것. 성결한 삶을 의미하죠. 성결한 삶을 산다는 건 또 뭐를 의미합니까? 우리가 그냥 이제 하나님 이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성결한 삶을 항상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우는 데서 끝이 난다면은 성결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 성결한 삶을 말씀과 예배와 또 기도를 통해 배우고 그것들을 흘러 넘치게 하여서 우리 이웃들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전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쁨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에서 옵니다. 복은 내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맡길 때 따라옵니다. 하나님의 편, 편에 선 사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눈물로 씨를 뿌리되 주님의 손에 맡기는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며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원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여라. 나와 같이 거룩하여라. 우리는 거룩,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다시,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되었기를 바랍니다.